안녕하세요, 두미예요. 요새 30대가 되면서 피부관리에 큰 고민이 있었는데요. 이 하이생 어린 콜라겐 환 제품으로 고민을 싹 날려버렸어요. 콜라겐은 20대 중반부터 줄어들면서 40대 이후부터 급격히 감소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고로 늦어도 30대부터는 관리를 해주셔야 하는데요. 하이생 어린 콜라겐 이 환 제품만 섭취해주면 끝! 500달톤 이하 저분자 피쉬 콜라겐으로 하루 두 포 섭취 시 무려 2100mg, 히알루론산 70mg 섭취 가능해요. 시간이 지날수록 감소하는 콜라겐을 위해 먹어서 채워줘야 하기 때문에 흡수율 높은 저분자 피쉬콜라겐 500달톤 이하로 체내 흡수율 높인 제품이에요. 하루의 에너지를 충전시켜줄 곡물의 영양과 히알루론산을 한 포에 모두 담아보았어요. 1회 분량씩 개별 포장으로 언제 어디서든 섭취 가능해서 간편한 휴대가 장점이고요. 이지컷으로 손쉽고 간편하게 섭취 가능해요. 4mm 작은 크기의 환으로 쉬운 몽덩림이 장점인 제품이랍니다. 이 하이생 어린 콜라겐 환 제품같이 동물성 콜라겐이 아닌 피쉬 콜라겐 제품은 분자 구조가 작아 체내에 빠르게 흡수되는데요. 아무리 많은 양의 콜라겐을 섭취해도 제대로 흡수되지 않으면 변화를 느끼기가 어렵지만 이 하이생 어린 콜라겐 환 제품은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매일 섭취하기 어려운 5종의 야채 함유로 매일 밸런스까지 탄탄하게 넣어 만들었고요. 꼼꼼하게 엄선한 6가지 원료로 시너지를 극대화시켰어요. 하루 1, 2회 한 포씩 충분한 양의 물과 함께 섭취해주시면 되는데요. 식전 또는 식후 편한 시간대 섭취해주세요. 이 하이생 어린 콜라겐 환 제품 이런 분들에게 추천하는데요. 콜라겐과 히알루론산을 같이 드시고 싶으신 분, 콜라겐 감소를 대비하고 싶으신 분, 간편하게 꾸준한 관리를 원하시는 분, 흡수율 빠른 콜라겐을 찾으시는 분, 바르는 것만으로 부족하여 콜라겐 섭취를 원하시는 분, 매일 거울 앞에서 걱정이 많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랍니다. 우리 몸 곳곳에 존재하는 콜라겐은 피부, 혈관, 뼈 등 모든 결합 조직의 주된 단백질인 만큼 관리가 필요한 부분이고 하이생 어린 콜라겐 환 제품 하나로 챙겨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아래 더보기란 링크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